새해의 풍년을 기약하는 복론이 대지를 덮은 2020년 12월 말, 화룡시 두도진 신민촌 촌민위원회 사무실에 흥겨운 퉁소 소리가 흘러넘치는데요. 연세가 지긋하신 분들이 모여 성순한 퉁소 연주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내 기분이 확 나빠도 퉁소 주고 저물로 천천히 슬픈 곡 부르기도 하면 가슴이 쑥 내려가고, 기쁠 때 이것도 불어도 또 기분이 올라가고, 매력이 이런 매력이 있는 게 이게 이 퉁소란 자체가. <laughs>
그러면 언제부터 퉁소를 불기 시작하셨습니까?
9살. 근데 저는 이게 횟수는 저는 한 70년 거의 되는데 어째서 우리 더 발전 못하는 거야. 하나는 고전적인 선생님을 모시지 못하고, 집에서 제별로 이거 하니까 더 요만한 데서 더 발전 못하고, 하나는 정규적인 교육 받지 못했으니까 퉁소란 자체가 우리가 이거 민족악이길래 뭐 우리 농촌에서 어디가 받을 데 없단 말이에요. 제별이라 해서 조직해가지고 그래서 촌에서도 놓고 여기서 온 분 얘기 다 각 집에서 왔습니다. 딱 내 신민촌 사후에 절반밖에 아니 됩니다. <laughs> 알아보면 우리 이거 통소에 애호가 들기 때문에 내일 활동에 따면 몽땅 못한 내려온단 말입니다. 이제.
신민촌엔 퉁소를 보는 촌민들이 수두룩한데요. 그중 어르신 대여섯 분은 매일 퉁소와 동무한다고 합니다. 다른 촌민들도 나흘에 한 번, 일주일에 한 번씩은 퉁소를 불면서 신명나는 우리 가락의 매력을 만끽한다는데요. 퉁소 연주회를 조직할 때면 누구나 만사를 제치고 열정적으로 참여한다고 합니다.
나는 이게 지금 문화참 퉁소대회를 다니는데 이 우리 노인들을 이끌어서 이 퉁소를 보면 자기 신체도 좋고 또 여러 사람들에게도 기쁨 갖다 주고 그러니까 이 퉁소를 더 많이 발전시켜서 퉁소대회를 좀 건강하게 해서 앞으로 문화사업에 좀 기여를 하자고 좀 생각합니다.
마을 퉁소대에는 신민촌 태생이 많다는데요. 대부분 신민촌의 변화를 쭉 지켜봐온 어르신들이라고 합니다. 이들은 새중국의 힘찬 발걸음과 더불어 고향을 뜨겁게 달군 새농촌 건설, 폭넓게 전개된 빈곤 해탈 사업도 견증하면서 당과 국가의 따스한 관심을 마음속에 깊이 새겨 넣었는데요.
국가에서 또 우리 사이 한 10년 동안에서 해준 게 고도를 몽땅 공고를 또 해주는 거예요. 수원자호회가 랑부였고 그 원 흙에서 내려던 물이 땅 밑에서 배새던 물이가 몽땅 그대로 들어가니까 논밭에 들어가. 농사가 잘 되고.
어,
예. 이게 우리 농촌의 그 농민들에게는 대대 기쁜 일이지, 이 국가에서 해주는 게. 제가 이상 이근년에 와서 한 5, 6년간에 있어 국가에서 그 이둔 반세남에 주택개혁에 그 낡은 집을 몽땅 개혁 새 집 줘주고 또 새 못해서 빈곤호도 내다 또 새 보락 안 쳐주고 그래서 이 아래 보다시피 새 보락이 안 샀는데 이게 이상 우리 이 농민 자체에서 살아보게 되면 내 이때 일세 살아보다 좀 단방 죽을 때 됐지만 이게 대단히 기쁜 일이지 농민들에게. 그러니까 생활 수지가 그와 같이 따라가지 진짜.
예.
일체 설비가 다 따라 해주니까. 그러니까 국가에서 뭐 빈곤호에 대해서 무슨 부출색 해주지. 이런저런 뭐 일체 그것이 자관 우리 그 초민들에게 대해서 그 국가에서 생각하는 게가 영 세밀하게 생각해준단 말이지.
그러면 빈곤 부축을 실시하기 전에는 신민촌이 어떤 마을로 됐습니까?
좀 곤란했지 뭐. 이 불행에 탁 나가보면 정말 보기 구차하지 뭐. 그 야따선 초가집에 따닥따닥 앉은 게 그 생활숲에 들어가 보면 항알기지 뭐. 벌써 시장 어느 집에 들어가 봐서 누이 애 뜨는 집 없죠. 시내 부부자기 산단 말이지 우리. 그래서 <laughs> 배고픈 고사 나야하고 어서어서는 뭐 마음고사 없이 살 수 있어.
초가집이 싹 허물어지고 집이 벽이란 게 구멍이 숭숭하고 형편없었지. 그러니까 지금 와서는 몽땅 벽돌집에다가 아스팔트 길을 하고 초가집은 본래 볼 수도 없지. 그 아스팔트 길에 가로등까지 다 설치해 놓으니까 이게 완전히 지금 천지개벽입니다. 완전 농촌이가 지금 완전히 변했습니다.
퉁소대가 흥을 돋울 때면 한켠에서 새장구로 장단을 맞추어가는 김정옥 노인, 혹은 잦게 혹은 느리게 사이사이 맞춰 넣는 새장구 소리도 제법 흥겹습니다. 아직까지 새장구 연주 기술을 장악한 촌민은 몇 분 없지만 모두 흥겨운 가락의 흥취를 느끼는 만큼 새장구 대우도 인첨 장대해질 기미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영에 개활해집니다. 이렇게 세상에 치자면 고개 맞춰 치자면 그러니까 그 고개 맞춰 치면 사람 영 흥경감이 난단 말이야. 흥경스럽단 말입니다. 그난 영 좋습니다. 저게 세상구가. 내 마음에도 좋고 내 마음 사이 이게 항상 아 이거 치면서 흥이 제설로 난단 말입니다. 흥이가 난단 말입니다. 그래 나 좋습니다. 어른들이 이게 특히 좋다고 봅니다.
신명나는 가락에 취해 근심 걱정 없이 삶의 낙을 누리고 있는 촌민들.
고향이 이뤄낸 기꺼운 변화에 감탄을 금치 못합니다. 1974년 연길시에서 신민촌에 시집 왔다는 김정옥 촌민은 처음에 정말 살 길이 막막했다고 합니다.
금방 왔을 때는 촌에 이거 마을이 다 이렇게 길이가 진행 형편없었습니다. 이렇게 다 길이 섭고 사람이 댕기기도 비만 먹어서 이렇게 흔들흔들해 댕기고 바쁘고 수기도 지나가기도 돌이 있지 무슨 구덩이 있지 말할 수 없습니다.
신랑을 섬기고 자녀를 키우면서 시골에 정을 붙였다는 김정옥 촌민. 세월의 흐름과 함께 몰라보게 변모하는 신민촌이 너무나 정겹다고 합니다.
부축하면서 길이 다 달라지고 집도 저마에 특자가 집을 다 새롭게 지어줬습니다. 새롭게 지어주고 안을 다 꾸려주고 화장실은 문제는 집에다 했었습니다. 그래 얼마나 행복한가. 문제는 저기 런인이 화장실을 어떤 데는 알아도 그렇고 동삼에 추워도 그렇고 이게 제일 문제 아니고 뭔가. 근데 화장실을 집에다 다 앉혀주고 또 생활에 이 명절 같은 때는 고기도 한 박스 두 박스 이렇게 다 넣어놔주고 이랍니다. 그랬거든요. 저기 촌에서 사는 것도 영 행복합니다.
새신자에 백성민자를 붙여가지고 신민이라고. 그래 그 46년도 그러니까 농촌 정권이 성립될 때 그 당시에 그 자지팡을 신민이라고 불렀다고. 항일 열사가 4명이고 그 다음에 항미원조 전쟁 열사가 28이고 그 다음에 해방전쟁 거기에 또 6분 계시고 그 다음에 사회주의 혁명과 건설 시기에 또 2분이 있어요.
새 중국을 위해 자신의 힘을 이바지한 신민촌인데요. 국가의 호소에 적극 호응하면서 새농촌 건설에 온갖 노력을 몰본 결과 훌륭한 효과를 거두었습니다. 빈곤어였던 정옥란 촌민은 올해 65세인데요. 남편과 함께 아들 둘을 키우면서 힘든 생활을 해왔습니다. 빈곤 해탈 난관 공략전이 시작된 이래 정옥란 촌민은 당과 국가의 관심과 지지 아래 빈곤의 딱지를 떼어버리고 따스한 혜택 속에 행복한 삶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수입비가 밭을 남을 양도해서 그게 밭이 꽤 나오고 또 빈곤 내가 빈곤하거든요. 빈곤호를 대상해갖고 뭐 살게 만드느라고 또 예, 전해는 뭐 또 하여튼 그런 공원신강호에 그걸로 해갖고 한 달에 600원씩 들어오고 또 금년에는 또 예, 호림방마를 해갖고 1년에 10,000원이 들어오고 하여튼 살게 여러 가지로 그렇게 조건을 만들어줍니다.
15년부터 19년까지 그 빈곤호 호수가 87호 141명입니다. 우리 촌에서 빈곤 자금 345만 원을 쟁취해서 우리 효의가 30만 원에 달합니다. 이 효를 우리 빈곤호인데 그 펑후로에 농가줍니다. 그래 농가주고 이 방면에서 우리 빈곤호 수입 증가하는 데 힘쓰고, 그 다음에 두 가지가 근심 없고 세 가지가 보장된 이 정책 원칙 하에서 우리 촌에서는 근 5년 동안에 100여 호 달하는 위험한 가택 그 개조를 완성하고.
신민촌에서는 기초시설 건설 자금 1,300만 원을 쟁취해 농업종합 대상 건설을 효과적으로 펼쳤습니다. 그리고 각 소조마다 가로등을 설치하고 마을 환경 정리에도 총력을 기울였습니다. 신민촌에서는 또 실력 있는 기업을 유치해 빈곤 해탈로 수입 증대에 진력하고 있습니다. 2014년 7월에 설립된 연변원리 연변 잎살 공업 무역유한회사는 해마다 3,000톤의 잎살을 가공해 영파, 산동, 절강 등 지역에 판매하면서 연 생산액 3천만 원을 올리고 있습니다.
新民村这个地方土质特别好，空气环境、水质都特别的好。然后公司决定把这个加工厂就落在这个新民村，落在新民村，总投资850万元左右建了这个加工园区，然后带动周边农户，水稻价格上涨1到2毛钱左右，然后使这个贫困户100多户贫困户人均增收在2到3万元不等。
신민촌에서는 끈질긴 노력으로 기초시설 건설과 빈곤호 부축 사업에서 단맛을 본 후 마을의 고령 사업을 위해 여러 가지 방법을 강구하기 시작했습니다.
80세 이상 고령 노인들이 우리 신민촌에 보면 23분이 계세요. 그래 이분들이 일상생활도 자립할 수 없는 이런 정화에서 우리 노인에서 채취한 방법은 좀 건강하고 나이 어린 젊은 노인들 짝을 모아서, 그러니까 자립하기 곤란한 노인 14분에게다가 한 분씩 짝을 모아서 일상생활하고 병 치료하는 이런 문제를 돕도록 이렇게 했습니다. 예를 들어 말하면 우리 신민 8대, 신민 8대에는 그 고령노인 리일순이라고 있어요. 금년에 86. 이 할머니가 혼자 계시는데, 뭐 자녀들은 다 외지가 있고, 그리고 일상생활이 비교적 곤란한 이런 형편에서 그 비교적 젊은 노인, 그러니까 거기에 마을에 천민소조 조장하고 노인의 조장 겸하고 있어요. 박천일이라고요. 그러니까 이 조장은 금년에 <clears throat> 52 이래서 생활도 자립할 수 있고 서대의 일상사무로 다 제대로 관리하는 이런 분인데, 아침에 일어나면 굴뚝에서 연기가 나면 아, 무사하구나 이러고, 굴뚝 연기 안 나면 인사 올라가서 문 열고 할머니 밤새 편안히 주무셨어요 인사하면서 무슨 어려운 일이 있는가 물어보고 이러고, 한 번은 이 할머니가 혈압이 좀 높아요. 이래서 연기가 안 나니까 들어가 봤는데 아침에 기침하지 않았어요. 일어 안 나고 있어요. 어째, 아, 내 지금 머리 좀 띵해야 된다고. 그래, 인차, 그 자가용 자기 차가 있으니까 자기 차에 인차 싣고 병원에 가서 이렇게 치료한 이런 일이 있어요. 이렇게 하니까 고령 노인들이, 특히 혼자 계시는 노인들이 불시에 병 얻으면 실제 곤란하죠.
짝을 모아 관리하는 방법을 잘 활용한 덕분에 신민촌의 노인들은 한근심 덜게 되었다는데요. 양로 봉사를 위한 마을의 여러 가지 노력이 행복한 노년을 지켜주고 있습니다.
그 마을마다 환경위생하고 보제원들 다 있어가지고 제때 거리를 청소하고, 이 보십시오. 이 어제 저녁 여기 눈이 왔는데 이 방호실 이게 누구 손 안 댔는데 벌써 보제원들이 우리 활동하려 오기 전에 이거 눈 다 쓸어놨어요. 그러니까 지금 길거리에서 그 라지 쓰레기도 없습니다. 그래서 보통 물론 서민들이 인식이 제거돼가지고 자각적으로 그 아이 부리는 것도 있지만은 수수료 보조행들이 자기 인물이 리행하고 다 좀 그 없습니다. 그러니까 마을 환경이 깨끗해졌습니다.
하나는 우리 노인회 방면에서 좀 더 힘써서 그 노인의 그 각각 그 기초건설과 활동에 적극적으로 우리 많은 힘을 가하고, 그 다음에 신민촌의 그 성유란 문화 초변 공예품 여기서 좀 많은 힘을 역했습니다.
신민촌의 볏짚 공예품은 성급 무형문화재로 선정되었는데요. 겨울철 촌민들의 넉넉한 여가 시간을 이용해 신민촌에서는 볏짚 공예품 생산을 적극 활성화시키면서 촌민들의 수입 증대에 힘다할 타산입니다.
이 부분 촌민들은 그거 지금 볏짚 가공품을 틀어갖고 우리 연변 각지에다가 이거 팔고 있습니다. 90년대는 우리 대량적으로 한국에 지금 나갔습니다. 그래서 근년에 와서는 우리 연변 각지의 유람 명승지하고 그다음에 민속촌에다가 우리 지금 이거 팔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변 각지 그 유람지하고 민속촌에 우리 볏짚 가공품 보면 대부분 우리 신민촌의 볏짚 가공 공예품입니다.
신민촌은 오늘도 부유하고 아름다운 마을 건설을 목표로 산업 발전을 주선으로 여러 가지 실속 있는 노력을 병행하면서 새로운 도약을 위해 꾸준히 힘을 키우고 있습니다.